안녕하세요, 준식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 바로 이제 발로란트에서 최고의 궁극기는 무엇이고 최악의 궁극기는 무엇일까를 제가 한번 꼽아보는, 저의 주관대로, 제 생각대로, 여러분들 댓글에 뭐 뭐라 하시는데 그냥 제 꼴리는 대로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제 꼴리는 대로 하는 거니까 그게 싫으시면 보지 마세요. 바로 이제 제트부터 하자. 제트가 국룰이지. 바로 똑똑히 봐라. 근데 이 똑똑히 봐라는 사실 최고의 궁극기까지는 못 가. 왜냐? 이 궁극기가 너무 어려워. 피지컬이 필요한 궁극기는 사람마다 너무 역량이 너무 달라가지고 이런 궁극기는 최고의 궁극기는 되지 못해요. 근데 옛날 제트궁은 약간 최고의 궁극기 들어가긴 해. 지금은 좀 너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최고의 궁극기까지 정도는 아니다. 그 다음에 또 요루 궁극기. 어, 요루 궁극기는 이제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하는 건데 약간 활용도가 나쁘진 않아. 일 인분은 하는 궁이고 생각보다 괜찮은 궁극기인데, 안 좋은 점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딱 이제 궁극기를 이렇게 나올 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 그래서 이거 나오다가 죽거나 아니면은 이거를 깔고 그 다음에 궁을 들어가야 되는데 그 궁 쓰고 요거 다시 탈 때 죽을 확률도 있고, 그래서 조금 리스크가 있는 궁입니다. 근데 또 뭐 잘 쓰면은 괜찮긴 해서 요루 궁극기는 그래도 한 중간 티어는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피닉스 궁극기. 피닉스 궁은 이제 궁을 쓴 다음에 한번 다시 살아나는 궁극기인데, 이 궁극기가 이제 발로란트 거의 최초의 구-, 그 거의 오래된 궁극기거든. 근데 한 번도 너프 먹은 적이 없어. 어, 버프 먹으면 버프 먹었지 한 번도 너프 먹은 적이 없다. 그래가지고 내 생각에는 이 궁극기는 일 티어는 되지 못해요. 왜냐면은 궁극기 쓰면서 상대한테 말해주고 그 거기다가 한번 갔다 오면은 까빠가 사라져 있어. 딱 돌아가는 타이밍에 너무 약해지는 타이밍도 있고 이렇게 그 약점이 있는 궁극기이기 때문에 최고의 궁극기는 절대 못 되고 한 최악의 궁극기 후보에 어, 들어가지 않을까요? 왜냐면은 어, 너프를 한 번도 안 먹고 버프를 준 이유가 있을 거야, 발로란트가. 인정? 그 다음에 이제 레이나 궁극기. 레이나 궁은 근데 이거는 힐을 해야지 무조건 발동이 되는 궁극기거든? 무조건 사람을 죽여야 돼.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은 아무런 의미가 없어. 그냥 상대가 어 상대 레이나 궁 썼네? 싸워주지 말자. 그냥 도망가자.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냥 답이 없어. 무조건 사람을 죽여야 되면은 발동되는 궁이기 때문에 최고의 궁극기는 안 되죠. 근데 최악은 아니야. 또 레이나 궁은 이제 사기라는 평가도 꽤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네온궁. 와, 네온궁 이거 개사기지. 막 움직이면서 이렇게 징 쏘고 뛰는 속도로 이렇게 와리가리 하면서 상대를 맞출 수가 있어가지고 네온궁은 일 티어 궁이 아닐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거의 한 마리의 피카츄인데 약점은 어, 너무 시끄럽다는 거. 이 이렇게 징징징징 이렇게 소리를 할 때 소리가 생각보다 이 발소리가 크게 들려가지고 그거 약점 하나 있는 거 빼면은 막 슬라이딩 하면서 움직이면서 쏘는 게 너무 사기다. 거기서 너무 사기라서 우선은 일 티어 궁극기로 할게요. 최고의 궁극기 후보. 그 다음에 이제 레이즈 궁극기. 아, 레이즈 궁은 파티를 열어보자가 빵 쏘는데 이거의 단점, 우선은 내가 너무 취약하다. 큐큐 타고 이렇게 공중에서 쏴야 되는데 공중에서 내려오다가 죽을 때도 한두 번이 아니고 최고의 궁극기는 되지 못해. 사람마다 이게 큐큐를 얼마나 잘 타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어, 최고의 궁은 되지 못합니다. 바이퍼 궁극기 바로 요거죠. 독무덤. 야, 요거였, 요건데 이게 근데 버프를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은 괜찮긴 한데 옛날엔 진짜 개쓰레기였어. 인정? 어, 옛날에 어떤 궁이었냐면은 이거 아군에게도 독딜 들어가고 어, 되게 쓰레기 궁이었죠. 근데 지금은 나쁘진 않은데 그렇다고 최고의 궁은 아니지 않나. 근데 조금 까다로운 궁이긴 한데, 왜냐면은 이렇게 A에다가 이렇게 궁 썼는데 상대가 바로 B로 돌려버려. 그럼 답이 없거든. 그래가지고 카운터 치는 법이 너무 쉽기 때문에 바이퍼 궁은 최고는 못 된다. 최악도 아니지만. 사이퍼. 사이퍼 이제 궁극기가 상대를 잡으면은 모자를 날려가지고 상대 위치를 보여주는 건데, 아 이거 단점이 뭐냐면 우선 모자를 날리는 순간 얘가 빡빡이가 돼요. 사이퍼가 빡빡이가 되기 때문에 그거 우선 단점이 있고, <laughs> 그리고 상대 위치를 딱 이렇게 찍어주는 게 의미가 있긴 한데 막 그렇게 크게 의미가 있는 건지 모르겠어. 상대를 잡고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최악의 후보가 들어가지 않나. 근데 막 엄청 최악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뭔가 좀 아쉬운 부분이 많다. 사이퍼 궁은. 스카이는 내가 볼 때는 스카이 궁은 그냥 사기인 것 같아요. 뭐 해가지고 이제 또로로로 해가지고 세 개 날아가는 건데, 스카이 궁은 너무 상대팀 위치도 다 알려주고 거기다가 드론 역할까지 해주고 거기다 세 개가 날아간다는 점에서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 공격할 때 스카이 궁 딱 날리면서 retake 보고 약간 요런 식으로 활용하는 게 되게 좋아가지고 스카이 궁은 일 티어 사기 궁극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스트라. 야, 아스트라 궁극기는 이게 이렇게 분리하는 건데 사실 이 궁극기는 막 그렇게 사기라고 생각되지 않아. 왜냐면은 이게 그냥 약간 supporting을 해주는 역할이어가지고 어떻게 쓰면 상대에게 유리한 궁을 또 쓰게 할 수 있고 해가지고 너무 상황마다 달라가지고 아스트라 궁은 최고의 궁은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예. 체임버 궁극기. 와, 체임버 궁은 솔직히 사기긴 해. 엄청나게 좋은 오퍼를 쓸 수 있긴 한데 오퍼를 잘 쓰는 사람이 써야 좋은 거라서 나 같은, 어, 저 같은 오퍼를 잘 쓰는 사람이 쓰면은 되게 사기적인 오, 그 궁이긴 해요. 근데 아쉬운 점은 오퍼 쓰는 역량에 따라서 되게 달라지는 궁극기다. 근데 이런 궁은 별로 좋지 못한 것 같아. 너무 약간 피지컬이 필요한 궁극기. 그냥 궁극기가 날먹해주는 궁극기, 그런 궁극기가 좋은데 이건 너무 피지컬이 좀 필요한 궁극기라 최고는 아니다. 최악도 아니고. 케이오 궁극기. 야, 이게 바로 날먹이지. 어. 그냥 궁 치면 일 인분. 어, 궁기가 일 인분 해준 거야. 왜냐, 상대의 그 무효화시키고 그 다음에 그냥 앞에 들어가가지고 사람을 못 따고 그냥 앞에 몸만 대주고 info만 따줘도 일 인분을 하기 때문에 이런 날먹 해주는 궁극기가 최고의 궁극기가 아닐까. 그래서 케이오 궁극기도 이제 최고의 궁극기 후보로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킬조이 궁극기. 야, 킬조이도 이것도 너무 상황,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 어떤 맵이냐에 따라 다르고 최고는 아니어도 최악도 아니고 그냥 중간 정도. 구속이 되는 씨씨가 거의 발로란트에서 최고의 씨씨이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은 궁극기입니다. 소바 궁극기. 소바는 이제 어 얘는 되게 소바 잘하는 사람이 쏘면은 이거 피할 수가 없어. <laughs> 피하기가 되게 힘든데 너무 이 궁을 쏠 때 되게 취약해지는 단점도 있고, 거기다가 조종사가 누구냐에 따라서 되게 피지컬이 좀 필요한 캐릭터라서 얘도 약간 최고는 줄 수 없다. 한 중간 티어. 세이지, 야, 궁 해가지고 아군을 한 명 살려주는 거, 우리 팀 에이스를 살려준다? 그것만으로도 이게 상대에게 느껴지는 압박감도 달라지고 엄청나게 이게 사기이기 때문에 세이지 궁이 완전 십사기 궁이죠. 왜? 그리고 세이지 궁은 계속 너프를 먹었어. 이 궁극기 구슬 게이지가 발로란트 최초로 여덟 개입니다. 그래가지고 발로란트에서도 인정한 십, 십, 십 사기 궁극기라서 세이지도 일 티어 캐릭터인 것 같아요. 그냥 세이지는 십사 기 궁이지, 궁은. 어. 사람 한 명 살린다는 게 이게 그냥 말이 안 돼. 그럼 다 했네. 어, 어 브림, 브림 나왔다. 그 브림 궁극기도 이게 딱 상대팀 이렇게 지지면서 이 딜 주는 건데, 사실 그냥 이렇게 써버리면은 그냥 다 피해버려요. 그래가지고 사실 그렇게 막 어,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설 방해하고 아니면은 약간 연막 대용으로 쓰거나 그냥 갇혀있는 적 잡기에는 괜찮은 궁인데, 사실 브림 궁으로 막 삼 킬, 사 킬 하고 이런 건 불가능하고 그냥 설 방해할 때는 괜찮은 것 같아요. 설 방해용으로. 그래서 브림 궁은 최고의 궁극기는 되지 못한다. 브림은 그냥 연막 싸게다. 브리치 궁극기, 마지막에 브리치 궁극기인데, 야, 브리치 궁극기는 이것도 사기 궁극기죠. 그냥 너무 쉽죠. 그냥 상대팀 있을 만한 곳에 사이트에 징징징징징징 하면은 그 사이트 그냥 날먹 해주는 궁극기라서 되게 좋은 궁극기죠. 그래도 이거를 피할 수도 있는 방법도 없고 사이트에 있으면 그냥 이거 맞으면 죽어야 돼. 그런 방법밖에 없어가지고 이 브리치 궁극기도 되게 좋은 궁극기인 것 같아요. 광역으로 이렇게 지지는 준다. 그래서 이제 궁-, 최고의 궁극기 후보에 브리치 궁도 들어가고요. 오멘궁은 이제 거의 내가 볼 때는 난 개인적으로 발로란트에서 계속 가장 쓰레기 같은 궁은 오멘궁이라고 생각하거든. 이 궁이 너무 옛날 초창기 때는 이거 다 당해줬는데 요즘은 이거 당해주는 사람이 없어. 높은 티어에 갈수록 웬만한 위치들은 오멘 텔 하는 위치가 정해져 있잖아. 그런 데를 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얘가 수비일 때는 더 별로야. 그래서 웬만하면 오멘한테 궁극기 포인트 안 먹이죠. 그래서 오멘은 어, 최악의 궁극기 후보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최악의 궁극기 후보 바로 오멘, 그 다음에 피닉스, 사이퍼 요 세 명이 이제 최악의 궁극기 top 쓰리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최고의 궁극기 후보는 세이지, 브리치, 그 다음에 케이오, 그 다음에 스카이.
요 친구들로 할게요. 근데 또 이제 여기서 딱 한 명을 구하자면은 최악은 나는 그냥 오멘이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최고는 개인적으로는 세이지 아니면은 스카이인데, 근데 세이지 궁의 궁극기 구슬 여덟 개나 들잖아. 그 이후에는 다 이유가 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을 한 명 살릴 수 있는 세이지 궁극기를 일 티어 궁극기로 뽑겠습니다. 그래서 최고의 궁극기는 세이지, 최악은 오멘. 그래서 오늘 해본 컨텐츠 최고의 궁극기와 최악의 궁극기를 뽑아라 컨텐츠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윤바.